칠십삼 번, 칠십삼, 칠십삼 번. 번호가 하나도 안 맞은 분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많이 불렀는데도 하나도 안 맞은 분. 아니, 자동차 한 대 드리려고 그랬는데 하나는 다 맞았죠? 그러면 네 개 맞았고 하나만 맞으면 빙고 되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하나만 더 맞으면 빙고 되는 분. 어, 네, 한 일곱 분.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보통 good luck 그러죠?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요번에 빙고 나올 것 같네요. 일곱 분 중에. 육십이 번. 육십이, 육십이 번. 삼십칠 번. thirty-seven. 오, 저기 빙고 나왔어요? 네, 가져 나오세요. 판을 가져 나오세요. 네, 일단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일 등 빙고. 네. 자, 우리 일 등 빙고는 에, 빵빠레를 한번 해줍니다. 일 등 빙고. 네. 네, 박수! 비누하고 이거 좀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한번 되면은 이걸 내셔야 돼. 내시고, 뭐, 오늘 하나 받으신 거니까. 그리고 안 된 분은 털지 말고 그냥 하는 거예요. 털지 마세요. 많은 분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거 번호 확인 안 했지만 맞을 겁니다. 네. 삼십오, 그 다음에 사십이도 나왔고, 어, 사십오, 삼십칠, 사십오, 네, 빙고 맞습니다. 어휴, 일 등이 됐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몰라. 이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일 등 됐다는 거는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네. <laughs> 축하드리고요. 계속 열심히 나오십시오. 다음 번호 십팔 번 eighteen. 십팔 번. 열여덟 살에 시집가신 분 혹시 계십니까? 열여덟 살에 시집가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옛날에 그런 분 더러 있더라고요. 열여덟 살에 시집가신 분 안 계세요?
그러면 열여덟 살에 장가 가신 분, 장가. 안 계세요? 아, 선물 드리려고 그랬는데 안 계시네. 네. 그러면은, 어?
열여덟 살.
소, 손문자 할머니 몇 살에 시집 가셨어?
열여덟 살.
열여덟 살에 시집 가셨어?
예.
그 내가 지금 에이티엠 번호 나와서 열여덟 살에 시집 가신 분으로 손문자 할머니 열여덟 살에 시집 가신 거네.
예.
어, 선물 하나 드려야지, 그러면. 자, 서수님 사이 하나 갖다 드리세요. 여행용 치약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열여덟 살에 시집가고 거의 지금 육십 년 이상 아마 이제, <laughs> 그죠? 시집살이 플러스 자녀들과 함께 지내실 텐데, 아, 정말 대단하세요. 낭낭 십팔 년에, 아유, 세상에. 사십일 번, 사십일. 사십일 번.